치즈. 턱시도. <laughs> 예. 나무 오르기. 턱시도 배고파? 엄마 안녕. 코코. 지금 이쁜 짓 하는 거야?
아내를 위해서 특별히 노래하고 싶은 그런 이유가 있으신 거죠?
응?
예, 제가 5년 전쯤에
지동이 그 사람이잖아. 이기동이.
좀 머리가 좀 아프고 앞이 좀 잘 안 보이기도 하면서 그런 이상 증후들이 좀 나타나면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뇌종양 판정을 받았습니다.
코코야, 왜 불렀어? 어? 왜 불어? 왜 나오라고 했어? 어? 코코야. <laughs> 어? 왜 나오라 했어? 어? 왜 나오라 했어? 치즈, 코코, 놀자고? 놀자고? 응? 아이고, 꼬리를 바닥 세웠네. 아이고. 블랙팬서. 어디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? 미니초코. 야, 코코. 불렀으면 얘기를 해야지. <laughs> 야, 불렀으면 얘기를 해야지. 어? 불러놓고 왜? 무슨 할 말이 있어? 어? 코코씨. <laughs> 너희들의 응답이 곧 실현이 되리라. 고기다! 아이고, 물이야. 고기인 줄 알았는데 물이네. 목말랐어? 아, 그래서 불렀구나.
또 형아는 몰랐네. 담비 어디가? 담비 어디가? 어디가 담비? <laughs> 아, 좋다.